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조금 바쁜 일정으로 제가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. 명절 전에 또 좀 고객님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어요. 고객님은 이제 요번에 요거 맞춤가발 하시고 제가 약간 리프컷 스타일로 해서 이제 살짝 펌을 좀 해드렸던 분인데요. 조금 더 펌이 더 볼륨 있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문을 주셔서 제가 다시 좀 해드릴게요. 시간 한번 더 내주세요 해가지고 다시 한번 펌 해드린 모습 보여드리려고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맨 처음에 고객님을 만난 건 이제 고객님이 타 샵에서 보통 6개월에 한 번씩 맞춤 가발을 계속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자주 하신 편에 속하는데 이제 좀 새거 같은 그 느낌이 좋으셔서 그러셨는지 <laughs> 그건 잘 모르겠는데, 이제 처음 오신 건 그 기존의 가발이 좀 짧은 머리 스타일이었는데요. 그게 좀 이제 뭔가 어색하고 머리가 떠서 이제 제 유튜브에서 그 가발 다운펌한 영상을 보시고 다운펌을 하러 오셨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운펌하고 조금 커트 연결선 같은 거 이제 손봐서 좀 다시 한번 만져드렸는데, 그게 마음에 드셨는지 저희 샵에서도 한번 맞춰서 스타일을 한번 다른 스타일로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인연이 됐네요. 근데 이제 요번에는 조금 기존의 거보다는 긴 스타일 이렇게 리프컷 느낌으로 해서 제가 상담 후에 진행을 좀 했는데요. 이제 처음 오셨을 때 아무래도 좀 짧은 머리 스타일을 좀 쓰고 계셨고, 또 이제 머리가 뜨는 게 싫어서 다운펌을 하러 오셨기 때문에 이제 제 생각에는 너무 부하지 않게 해드리려고 이제 펌도 아주 살짝 자연스럽게 하고 다운펌도 좀 옆에 이런 데 뜨는 데는 좀 진행을 좀 해서 했더니 또 의외로 <laughs> 고객님이 너무 차분한 스타일보다는 볼륨이 조금 있는 걸 원하셨었나 봐요. 제가 조금 제 기준에 맞춰서 미리 생각하느라고 고객님의 또 원하는 스타일을 캐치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펌을 해서 좀 만들어 드렸더니 그래도 처음보다는 훨씬 볼륨감이 살아서 또 좋았던 것 같은데요. 또 너무 펌이 많이 나와도 사실 또 꼬불꼬불해지면 또 전체적인 그 커트 스타일이나 이런 거에 또 스타일이 안 맞을 것 같아서 볼륨감 위주로 해서 조금 더 강한 펌을 해드렸어요. 또 제가 보는 기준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또 기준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해서 좀 맞춰 나가도록 앞으로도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.
모든 고객님을 다 만족시켜 드리기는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작은 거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항상 고객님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헤이 원장이 되도록 약속할게요. 고객님 다시 한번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